전주시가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벌인 전주천과 삼천 버드나무 벌목과 관련해 갑론을박이 치열한데요. 전북환경운동연합이 시민 1,000여 명을 대상으로 자체 설문조사를 벌인 결과 응답자의 97%가 벌목은 잘못된 일이라고 답했습니다. 또 주민감사 청구에도 나섰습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북환경운동연합이 지난 3월 22일부터 4월 21일까지 한 달간 전주시민 등 1,082명을 대상으로 버드나무 벌목과 하천 개발에 대한 의견을 물었습니다. 먼저 하천변 이용과 관련한 질문에 응답자 10명 중 7명가량은 한 달에 한 번 이상 찾는다고 답했습니다. 일주일에 1, 2회 간다는 응답자도 20.9%로 나타나 천변 이용률이 높다는 점도 확인했습니다. 전주시의 버드나무 벌목에 대한 질문도 했습니다. 버드나무 벌목에 대해 응답자의 93%가 인지하고 있었고, 이 가운데 96.9%는 벌목에 비판적인 답변을 내놨습니다. 벌목은 홍수 예방 차원이었다는 전주시 주장에 대한 생각도 물었습니다. 응답자의 70%는 버드나무가 홍수 발생에 거의 영향이 없을 것으로 예측했고, 영향이 있을 것이라고 답한 사람은 11.4%였습니다. 잘 모르겠다는 응답도 20%에 가까웠습니다. 전북환경운동연합은 전주시의 버드나무 벌목 행위가 법령 위반 또는 공익을 현저히 해한 경우라고 보고 주민 감사 청구에 나섰습니다.
네, 먼저 이번 설문조사를 하게 된 배경과 또 어떤 방식으로 진행됐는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전주시가 홍수 예방을 이유로 전주천과 삼천에서 큰 버드나무 380여 그루를 잘라냈고요. 24톤 트럭 13,000여 대 분량의 토사를 퍼냈습니다. 이 과정에서 멸종위기종 서식지가 크게 훼손이 됐고요. 하천 경관도 많이 나빠졌고 수질도 악화됐습니다. 과연 이런 모습을 보면서 시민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 시민들이 진정 원하는 하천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 이게 궁금해서 인별그램 같은 사회적 관계 서비스망을 통해서 3월 21일부터 4월 21일까지 한 달 동안 저희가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고요. 전주천 버드나무 벌목에 대한 생각과 전주 시민이 원하는 하천의 모습은 어떤지 등 9가지에 대해서 질문을 해서 답변을 받았습니다.
이번 설문조사 결과에서 가장 눈여겨보신 대목이 있다면 어떤 부분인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일단 버드나무 벌목에 대해서 96.9%의 시민이 잘못한 일이라고 비판을 했고요.
여전히 묵묵부답인 우 시장의 공개 사과와 자연하천으로 복원계획을 수립해야 된다는 의견이 역시 94.9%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 시장이 이제 전주천과 삼천 명소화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하면서 많은 친수 시설 사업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이 사업 역시 시민의 88%가 부적절한 계획이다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크게 눈에 띄었습니다.
자, 이후에 이제 주민감사 청구를 하셨단 말이에요.
예.
네, 주민감사 청구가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도 계시니까 설명 좀 부탁드리고, 절차가 어떻게 됩니까?
네. 일단 우리 지역의 행정 사무가 법령을 위반하고 공익을 심각하게 해친다라는 판단이 들 때 지역 주민들이 이 상급 기관에 직접 감사를 청구하는 제도가 주민감사 청구 제도인데요. 지난 2월 말부터 이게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주민들이 개인 인증을 통해서 접수, 그러니까 청구인이 될 자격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50만 이상의 시는 200명 이상이 청구인으로 참여하게 되면 주민투표 공식 요건을 갖추게 되고요. 이 열람을 한 이후에 60일 이내에 상급기관인 전북특별자치도가 감사를 해서 그 결과를 공표를 하게 됩니다.
보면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주민감사 청구 내용이잖아요. 그 내용에 보면 이제 법령을 위반했거나 또는 현저하게 공익을 저해한 경우가 해당되는데, 혹시 법령을 위반했다고 보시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우선 하천법에서 정한 전주천 권역 기본계획 내에서 하도 정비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그 기본계획에는 준설이라든지 벌목을 통해서 하천을 관리하라는 내용이 없습니다. 현재 쌍다리 구간이 제방이 났기 때문에 쌍다리를 철거하고 제방을 쌓으라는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하천의 벌목이나 준설, 일상적인 유지관리라고 하는데 이것 또한 하천의 유지관리 보수 계획을 수립한 연후에 이 사업을 실행을 해야 되는데 그 계획이 수립되지 않았고요. 또 하천구역 10,000제곱미터 이상 소규모 환경영향 평가를 거쳐야 되는데 이 절차 또한 거치지 않았고요. 전주 생태하천협의회라고 하는 민관협력기구와 모든 활동과 정책에 대한 협의와 자문을 통해서 사업을 시행해야 된다는 시장의 책무가 담긴 조례를 위반했기 때문에 이런 법령뿐만이 아니고 계획에 담긴 내용들을 위반했다는 측면에서 충분하게 주민감사 청구 대상이 된다고 판단합니다.
향후 이제 계획과 마지막으로 전주 시민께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이번 버드나무 벌목은 전주천과 삼천의 인공폭포, 물놀이장, 경관조명 등 친수시설을 설치하겠다라고 하는 하천 명소화 사업의 시작입니다. 시민들이 바라는 하천은 어떤 하천인지, 그리고 이런 대규모 하천 난개발 토목 사업에 대한 환경성과 경제성, 타당성은 충분히 한번 짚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 감사가 출발점입니다. 시민들이 원하는 전주천 유지관리를 위해서라도 주민감사에 꼭 청구인으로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
지금 사이트에 떠 있어요. 네, 접수라고 돼 있고.